난 유미야. 너 따뜻하다.
퍼포먼스 하는 김에 이 몸에 붙은 이 기생고양이
슝 해줄게.
내 말 안 들은 벌 줍시다. 야, 어디가. 이 새끼 눈치 깠네. 눈치만 빨라가지고.
나와 함께 신혼곡을 부르지.
야, 백만 점이네. 백이십만 점. 이 사람도 이제 어디 가서 숙련도로 안 꿀리겠지만 나한테는 안 되지. 인베 일 킬로 삼 캠 봇 이 킬. 오케이. 우리 방에 무당이 오셨네. 그 소원 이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하냐, 멍청한 놈. 저런 애들 있어. 꼭 그냥 무조건 아군이 어떻게 하던 간에 그냥 무조건 묻지마 지루틴. 저거 막말로 그 렌즈 안 바꿔와도 별일 없거든?
퍼스트 블러드.
네가 죽여. 어? 뭐야? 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야, 어떻게 땄냐? 야, 이거 위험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리우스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은 이렇게 다리우스 있을 때는 완전히 그 초반에 작살을 내주는 게 좋아요. 쟤는 라인전 원툴이라 라인전 끝나면 할 게 없거든. 사람들이 왜 bottom 폭격기만 하냐 해서 이번엔 탑 폭격기로 갑니다.
야, 뭐냐? 오케이, 유치원 뺐다. 다리우스는 아직 와드는 없는 타임. 여기 와드를 아까 박았었으니까. 여기 top 게임을 하면 좋은 점은 이제 전령 턴에 좀 더 수월하지. 제발 블루 놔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맛있고. 유채 없으니까 한번 해볼까? 뭐해? 아, 나 진짜 얘. 야, 탱해주고 있는데, 아, 밀려해서 직관을 하고 있네. 다리우스 지금 울고 있겠다. 머릿속으로는 창에서 비비고 새끼 사지를 그냥 도륙을 내야지 이러고 왔을 텐데, 게임 와보니까 적정글 top에 사네. 방금은 내가 탱하는데 뭐 다리우스한테 디스도 안 난 상황이라 막말로 그냥 끝까지 탱해줄 수가 있었어. 처형이라. 사실 그냥 집 갔다가 전령 푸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끝까지 하자 그냥. 이거 지나가고. 비비고 bottom 텔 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이어파이팅님 께 감사합니다.
잘하고 있는 top에서
또 주세요. 더 주세요.
유치원 뺐고, 이 패스는 굳이 막 오버해서 맞출 필요가 없어. 저 비비고 새끼는 뻘트를 탄 대가로 친 거 봐라. 니가 내 말 안 듣고 뻘틀 타니까 같이 못 먹는 거야 임마. 나는 먹여주려고 가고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메롱.
익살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이아 일 구가 이 구가 여기 애들 특징이 그거예요. 판단이 잘못이 되는데 고집이 엄청나게 세. 물론 그게 내, 나일 수도 있지만 방금 같은 경우에는 bottom 텔 안 타고 그냥 내가 주는 전령 밥차 맛있게 얌얌 하면은 지도 그냥 배 두들기면서 트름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굳이 그 말 안 듣고 bottom 텔 타더니 피 보고 뭐 궁 터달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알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텔 안 탔으면 전령으로 이 차까지 깠다 크크.
그러니까 같이 먹자는데 지가 걷어차고 가버리니까 뭐 혼자 먹어야지 뭐 어떡해. 이 밥차라는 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두두두두두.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 유미. 유미는 신나. 그러면 제이스가 저기 있으니까 나는 자연스럽게 미드 라인 밀어주고 계속 상대랑 나랑 차이가 벌어지는 거지.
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싸워볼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거 살았으면 조심해야 되는 게 상대는 삼이자야, 삼이자.
적 더블 킬.
언제 또 사기를 칠지 몰라요. 그리고 내가 절대 죽으면 안 돼, 지금부터는. 르블랑이랑 눈 마주치면 안 돼요. 르블랑이랑 눈 마주치면 같이 죽자는 마인드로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카서스의 이제 약점 중 하나가 그거지. 조냐를 안 가면 생존성 보장이 안 된다는 거. 뭐야, 내 궁 끊겼냐? 이거 설마? 전령에? 아니지? 끊겼나 본데? 애들이 피가 풀이야. 뭐 이런 거지 같은 경우가 다 있냐. 이거 전면전 사실 안 좋아. 하지 말자 그냥. 이게 내가 제압이 없었으면 앞전면 그냥 박았을 건데 bottom에서 지금 싸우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삼이잔 잡았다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비에고가 삼이자의 영혼을 먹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top에 있고 다리우스 여기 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좀 왜 이렇게 이 사람은 싸움을 안 하나요? 할 수가 있는데 세상에서 교전 제일 좋아하는 게 나거든? 근데 이 판은 이게 붙어 있잖아요. 이러면은 최대한 궁 셔틀 하면서 반대 동선 잡는 게 좋아. 나 대신에 라이너 이제 로밍 보내고 궁 돌 때마다 킬 정리.
적을
가장 바람직한 그브랑 나랑 삼 렙 차나잖아. 이러면 딱 두 개까지만 주고 끊으면 되고.
와, 다리가 진짜 라인전에서 망하니 끝까지 쓸모가 없어지네.
다리우스 이제 라인전 one tool인데 르블랑은 갔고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얘는 제가 이제 빈라인 받아먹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 다리우스는 이제 그브가 믿겠지. 근데 한 라인만 파는 게 좋아. 이래서 솔로 랭크는 이상적인 그 논리가 통하는 곳이 아니라 굉장히 감정에 의해 좌지우지가 많이 되는 곳이야. 나 같아도 봐봐. 방금도 솔직히 나는 이제 성향상 bottom 게임을 많이 하는데 이 유미 새끼 일 레벨 하는 꼬라지가 마음에 안 들어서 사실 top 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괜히 이거 감정적으로 이제 상대를 이제 이간질을 시키는 거지. 어떻게 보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 끝나면은 이제 백 분 토론하고 있을 수 있거든? 상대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러면 유미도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두두두두. 뭐야 이거? 그냥 타 죽을래 혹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쫓아가보자. 쫓아가갖고 드리블 하다 보면 이제 여기 지금 살아서 갈 수 있다는 생각하에 지금 리콜 눌렀으니까 지금쯤.
전장의 화신.
이게 또 이게 희망 고문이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점멸 타이밍이 좀 아쉽네. 좀 이따 할까? 한턴 대기?
감사합니다.
오케이. 집 갔다 와서 퍼포먼스 한번 하자. 이건 못 참지.
난 유미야. 너 따뜻하다.
퍼포먼스 하는 김에 이 몸에 붙은 이 기생고양이
슝 해줄게.
일 레벨 내 말 안 들은 벌 줍시다. 야, 어디가. 이 새끼 눈치 깠네. 눈치만 빨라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가 지금 내 딱콩을 안 맞아봤어. 내가 반대 동선만 돌아갖고. 아, 야, 야, 밀려났어. 아, 르블랑 킬. 에이씨, 개노잼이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 판 웃음 포인트, 다리우스 딜량. 자, 웃음벨 준비하세요. 뭐 다리우스한테 원한 같은 건 없어. 그냥 단지 우리 bottom이 유미 새끼가 좀 빡치게 했을 뿐이지 뭐 심심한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탑서포 소름 돋게 못하네. top한테 그러면 안 되지 너는. 어? 니가 다리우스 피눈물 흘린 동안 뭘 해줬는데. 다리우스 진짜 옆에 그부 있었으면 바로 그냥 발로 이마 깠다 저거. 양심 죽었네 진짜.